차빨인가? 이거 이렇게 되면 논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Welcome to 창봉월. 자, 지금부터 달립니다.
전부 다 자신 있어. 오늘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 달려봐. 오늘 카오스 뽑고 본격적인 신고식 들어갈 타이밍인데,
또 근본 맵이 나와버렸네요. 제 방송에서는 두바이라고 부르지 마세요. 또바이라고 부르세요. 꺾어주고 꺾어주고. 자, 제가 정말 사랑하는 맵이라서. 아, 안 끊겼어. 아, 요새 참 저게 그 커팅 게이지가 안 끊긴단 말이야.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모르겠는데 뭔가 지금 넥슨의 그런 서버 문제지 않나.
조심해라.
이거 쫓아가야 된다. 방해 공작이 좀 있었거든. 다 따라갑니다. 끊어주고 지금부터 내 타임 오거든. 드랩 빨아주면서 양끝 빨아주고. 자, 쫓아갑니다. 아직 1등각 보여요. 좀 과감하게 팔 거예요. 오씨, 회복해, 회복해. 나이스. 임경배 좋았다. 한 놈 남았어. 좋아, 좋아. 잡자. 얘 잡을 수 있다. 잡을 수 있다. 보인다, 보인다. 드랩만 빨자. 가자, 가자. 드랩 빨자. 드랩 거리, 드랩 거리 안 되냐? 어떻게 봐봐. 야, 어떻게 봐봐. 그렇지.
떨어져라.
떨어지는 거 안 돼?
씨, 아.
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야! 아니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아, 오늘 이거 진짜 안 되네. 야, 나 지금 긴장하고 있어.
아, 오늘 신고식이라서 좀 긴장하고 있어. 약간 떨려 지금 약간.
아, 너무 겐지가 좋아. 겐지가 있어가지고. 아, 지금 너무 긴장되네. 만회하겠습니다.
잘하다가 본무대 들어가니까 약간 좀 안 되는 그런 느낌? 싱가포르 서킷 꺼져. 아, 싱가포르 서킷은 절대 안 된다. 그렇지.
팩토리 한번 가보자. 봉토리오스 갑니다. 봉토리오스. Let's go. 자, 초반에는 몸싸움 안 할 거야. 나에게 터치 부스터가 있으니까. <laughs> 터치 부스터! 살짝 틀어주면서 옳지. 오, 빨드. 시작부터 난관이네. 근데 중요하지가 않아. 초반 절대 중요하지가 않다. 올라가라! 아씨! 아, 오늘 진짜 어떡하냐 진짜.
이거 컨텐츠 살릴 수 있습니까 이거?
난 자신감 있잖아. 봐봐. 자, 여기서부터 살려주세요. 그렇지. 자, 여기서부터 살려주세요. 다 따라가기 때문에 초반에 렉 걸려가지고 지금 순위가 안 좋거든요. 그렇지. 다 따라갑니다. 핸디캡.
자, 다 들어왔죠? 자, 여기서 못하면 아마추어거든. 응, 아마추어 아니고. 나이스, 좋아요. 순보 순보 로프 반동해주고. 자, 지금 2등인데, 자, 로프 반동, 자, 쳐주고 개판 5분 전 들어가주고. 자, 여기서 많이 실수하는 구간이죠, 사람들. 순보 순보 꺾어주면서 부스터 채워주고 로프 반동 확 틀어주고 유턴입니다. 로프 반동. 자, 여기서 과감하게 부스터. 저런 씨. 자, 바로 새로 고치. <laughs>
고치.
비켜라 좀 씨. 아니 원래 내 실력이 이게 아니거든. 아니 내 실력이 이게 아닌데 이래 되면 안 돼 진짜. 창봉아 오해한다 시청자들이.
아, 오늘 진짜 뭔가 안 된다. 아, 진짜 거짓말 안 치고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만회할 기회 한 번만 더 줘봐봐.
아, 이렇게 되면은 카오스가 되게 안 좋은 카드처럼 느껴지잖아. 나중에 풀세트인데 오해한다고 사람들이. 아, 누가 공마초 밴 해라. 아, 누가 설산 밴 해라. 설산. 내가 공마초 밴 할게.
자, 만회할 기회가 왔다. 오늘 초심 돌아오는 컨텐츠네. 오늘 카오스 풀셋 뽑고 초심 돌아오는 컨텐츠야. 자, 1등으로 만회할게요. 오, 좋아. 라인 좋아. 라인 지렸어. 말 그대로 진짜 지렸다 진짜. 자신 있는 맵이 아니었거든. 씨. 2렙 때 자신 생기나? 오, 자신감 생겼다. 아이, 갑자기 자신감 생겼어. 치워주고 미스하지 말고 가보자. 그렇지. 치워주고 나이스. 순보 순보 자신감 생겼다. 그렇지. 순보 순보 부스터 꺾어주고 라인 좋고 부스터 유턴. 그렇지. 얘 잡자. 얘만 잡자. 시상식은 올라가자. 시상대는 올라가자. 순보 순보 부스터 채워주고. 욕심나는데? 그렇지. 자, 좋습니다. 예. 아니, 내가 지금까지 <laughs> 얼마나 못 달린 거야, 씨. 테드행 잡았어? 짬뽕인데요?
한 번만 더 달려올게. 아, 진짜 만회의 기회 한 번만 더 줘. 너무 못 달렸어. 자, 누가 공마초 밴 해라. 누가 공마초 밴 해야 돼. 공마초 밴 해야 돼. 공마초. 그렇지.
아씨. 방금 전판 신기록 세웠으니까 감이 있었으니까 이번 판은 좀 잘 달려보자. 이번 판은 좀 잘 달려보자. 잘 달려보자.
어떤 느낌인지 알지? 안 끊기. 아, 왜 이게 안 끊기냐? 차빨인가? 이거 차가 별로 안 좋은가? 이거 이렇게 되면 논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나로 인해서 지금 카오스 민심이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. 오, 차 좋다. 야, 기가 막히네. 승부, 승부. 가속도하고, 오우. 오, 순식간에 따라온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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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실화냐? 오, 야, 괜찮은데? 아, 드립감 보소. 야, 승부, 아, 승부, 승부, 씨. 저런. 그렇지, 끊기네. 내 손가락 탓이었어. 꺾어주고. 야, 라인 봐봐. 미쳤다. 자, 여기서. 와! 아, 실화냐? 좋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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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테드?
테드 형님 어디 있는 거야?
내 밑에 있는 게 아이가?
뭐야? 친삭 당했냐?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설마 그러니까 우리 사이에 친삭이 있을 수가 없거든. 아, 순간적으로 약간 가슴이 철렁했다.